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좋아.
괜찮아.
야, 분위기야.
야, 분위기야.
잘하네.
어떻게 잡아?
2조 나와주세요. 2조 나와주세요.
두 개, 두 개.
우리 많이 했다.
두 개.
열심히 했다.
다 같이.
2조 다 같이 나와주세요.
두 개. 어, 두 개.
2조 먼저. 일단 먼저 하나씩 정한 다음에 또 가볼게요.
동물이 나.
나 3조. 해야지 3조.
근데 원래 조야. 종혁이 형 같은 조야. 많이 되면
보여드릴게요.
형제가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이따.
안에 내용 뭐예요?
내용 못 보지.
동물이랑 스포츠 다시.
아니야, 일단 먼저 하나, 일단 먼저 하나.
난이도가 아니야?
근데 1, 2가 왜?
와, 진짜.
오케이, 오케이, 스포츠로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할 수 있지? 오케이. 할 수 있어.
뭐 골랐어?
스포츠? 여기 앞에 나와.
야, 우리야.
나와주세요.
야, 이때 올려야겠다, 내 친구.
와, 나 진짜 1박 2일 보는 줄. 진짜.
형들 진짜 레전드였어요.
와,
동물 쉽지 않아.
아니, 너가 제일.
직업 one two야?
직업이 쉽지 않아.
직업이 나을 것 같아.
직업이 쉽지 않아.
직업 one.
직업이 one two. 직업 하나밖에 없었는데.
One two예요.
직업도 one two야?
네.
One two가 뭐 의미가 없지 뭐. 우리가 어떻게 알아?
One에 쉬운 게 나았어.
이름 하나인 거고. 오히려 one에서
결정 two로.
Two로 갈 것 같아.
오케이.
아, 그만 찍어요.
많이 맞추면 돼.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3조 나와주세요. 3조 나와주세요.
2조.
아, 1조 나와주세요.
너 자꾸 3조래.
1조, 2조, 2, 3조가 진짜.
동물 one.
야, 이거 진짜 대박.
이거 뭐라고요? 동물?
나 진짜 1박 2일 그게 풍력하게 진짜 1박 2일.
와, 근데 감정 표정 다 똑같아.
만약에 억울해 이러면은
근데 말을 못해. 동진이 하는 거.
말 못해요, 말 못해요.
말 못하잖아.
동물. 동물 1, 2.
진짜야 지금.
저기 뭐였어?
아, 진짜요?
그럼 보면
모르죠.
동물 2.
감정으로 이승
다시 나와서 가위바위보 한번 해주세요.
동물이 나.
뭔데 또?
손다, 손다.
가위바위보 못해. 너 제일 잘해. 미안. 네가 제일 잘해.
보여줘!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아, 내 승이야! 내 승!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정하러 가자. 정하러 가자.
오케이.
뭐예요?
빨리 빨리 형 진이 형. 우리가 화이팅해.
감정.
아니, 순서 정하고.
아, 알아서 할게요.
이거 가위바위보 진짜 잘해.
진영이가 이렇게 방금 들어내요.
한 명이 하는
뭐야 뭔데?
두 개 정해요. 두 개 정해요.
아, 주제를 또 정해야 돼?
두 개 정해요.
두 개 정하는 거라고? 아, 그래?
이번에 감정 갈까요?
그냥 둘 다 직업으로 가요? 게 낫지 않아요? 너무 어렵지 않아?
그쵸, 약간 추상적이라서.
밀고 가죠? 둘 다 직업으로.
직업으로 갈까요? 오케이. 약간 추상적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빠 진짜 제대로 해야 돼.
아니 이거는 일단은
한 번 더 해야 돼?
마지막이잖아. 아니, 두 개 정해요, 두 개.
그럼 한 사람이 표현해?
그러면 끝나는 시점이 뭐야? 제일 많이 맞추는 시간 내.
네, 시간 내.
아, 시간 근데 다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
아니 너가 너무 제일 잘하네.
1분, 1분, 1분.
아, 1분 너무 짧아. 아, 5분이었어 원래.
야, 우진아 너
네? 우진아 너가 농구 이게
너가 농구 제일 잘하잖아. 농구 잘하잖아. 몸으로 표현. 지수 형 앞에 한번 가시죠.
아니, 좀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 앉아.
야, 나는 내가 할 거 다 했어.
아 진짜 완전 앞에
오케이, 집중하자, 집중하자.
앉아, 앉아, 앉아.
이런 식으로 파이팅.
야, 이제 주제 두 개씩 골랐잖아. 한 주제당 문제가 10개야. 그러니까 총 20문제인 거야. 한 팀당. 그래서 제한 시간 5분 안에 가장 많이 맞추는 팀이 1등인 거고, 하다가 어려우면 그냥 패스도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들어주는 건 성식이가 해줄 거고.
감사합니다.
그래, 순서.
순서는 지금 다시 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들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팀에서 한 명 나와가지고 문제를 내고 나머지 팀원들이 맞춰주시면 돼요.
팀원들이
한 명이 문제를 내고 나머지 팀원들이 맞추면 넘어가는 거고,
이게 어렵네.
우리 정했잖아, 우리 정했잖아.
팀원들이 모르면은 패스해주는 겁니다.
네. 한 명
각자 팀원들이 문제 낼 사람 한 명 정해주세요.
설명은 아무 말 없이 행동만.
행동만 말하면은 패스예요. 말하면 패스예요.
우진아.
나가.
우진아
우진이 나시 이슈. 우진이 나시 이슈, 나시 이슈.
어린 거 없습니다.
용환이 용환이 형. 용환이 형. 지수 형 형이.
조용히 시켜줘, 조용히.
야, 깔끔하게.
어? 가능? 아, 가능해 아니네.
셋 다 주장이 하는 건 어때요?
아니야. 골라.
걸린다는데.
아니.
그거는 그냥 다 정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저한테 말하지 말고 그냥 정해주시면 돼요.
내가
잘해야 돼.
나머지 아무나 맞추면 되는 거잖아.
그냥 아무나 맞추면 정답입니다.
가자, 없어? 가자.
1조는 접니다. 아, 너야? 고른 거야?
네.
아.
이러니 저러니 해도 어차피 이거 1등 못하면 꼴등이니까 1등 못하니까.
지금 문제 내주신 사람 다 나오는 그러면은 세 분이서 가위바위보에서 순서 정하겠습니다.
연대 두 명이다.
오케이, 제발 이거만 한번 이겨보자.
아, 이거 먼저 하고 싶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먼저 하면 돼.
3조.
먼저 한다고?
먼저요?
아니야.
먼저 안 쳐.
마지막.
마지막에.
마지막 하겠습니다.
3조 마지막.
우리 두 번째?
먼저 하세요.
먼저?
먼저 해?
마지막이야.
자, 1조 첫 번째, 2조 두 번째, 3조 세 번째.
이거 2조. 나머지 조. 지금 누가 하는 거야? 1조?
성식이 형.
야, 2, 3조는 저 뒤로 빠져줘.
2, 3조 뒤로 빠져주세요.
왜?
자, 1조는 이 앞으로. 1조는 여기 앞에. 1조는 이렇게 쳐다봐. 1조는 이렇게 쳐다봐. 이렇게.
2, 3조 뒤로.
어.
일로 써봐.
어. 여기 일로 와서. 어.
파이팅.
아.
저가 그럼 이쪽으로.
어.
아, 이렇게 하고.
어. 너 일로 와. 아. 성식이 일로 와.
여기 보라.
성식 이쪽. 성식 이쪽. 성식 이쪽. 여기 맞아.
대철이가 봐야 되잖아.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오케이.
저 주제 한 번만 확인할게요.
자,
안 보여?
봉준이가 초 이거 해줘야 돼. 초.
5분 20문제입니다.
핸드폰 하면 돼, 핸드폰.
여기만
그냥 바로 그냥 생각나면 바로 던져.
여기만 이쁘게 그냥 일자로 한번 앉을까요?
혹시 시작하기 전에 소주 한 병
생각나면 바로 던져요? 틀려도 되잖아. 틀려도 되잖아.
사장님, 저 그냥 반칙 잘 봐주세요.
반칙 잘
반칙해서 맞추면은 아웃입니다.
내 입모양 보고 있을 거야, 입모양.
저희가 반칙을 했으면 0점이겠습니다.
우리한테 준비해라. 오케이.
자, 준비 시작.
감정.
허남.
정답.
어.
오케이, 좋아. 빨리 빨리.
여기 조금 느리신데?
놀라.
이거 아니야.
초조함. 초조함.
패스 있어요?
신기함.
우진아, 할 수 있겠어?
긴장했어.
질투. 질투.
정답, 정답.
어떻게 어떻게 이걸 맞춰?
오, 이걸 맞추지?
내가 진짜 저러니까.
신나. 설레?
띠.
행복해?
행복!
정답.
너무 잘하는데?
잘한다.
절망.
짜증! 짜증! 절망!
절망.
놀람.
절규.
정답. 좌절.
좌절.
놀람!
예쁨. 자, 졸림.
반항!
환희.
아 이게 어려워 저게. 진짜 어려워.
더워. 자.
설렘!
물이 어려워졌어. 갑자기 물 들었어.
패스 있어, 패스 있어.
패스.
아니 아니 아니.
나한테 신호를
한 번만. 환희? 기도. 기도?
그냥 반함했는데
간절?
진짜.
패스! 패스! 짜증!
정답.
오.
우울. 아니야. 슬픔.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처짐?
저 어렵다.
부정.
낙담?
몇 글자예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패스요. 아 빨리 패스하고 동물로 넘어가요. 패스하고 동물로 넘어가게 나요 진짜.
감정.
살아, 살아.
돼 이거 돼?
되죠, 되죠.
되지, 되지.
오케이.
신체요.
신체를 이용한 거니까 되죠. 오케이.
졸리다.
좌절감.
지루함. 지루함. 지루해.
피로감.
피곤함?
재밌어. 신났어.
아니 오빠가 했던 것 중에 하나.
어디가 신난 거야?
오빠가 했던 것 중에 하나.
지루해.
아니.
피곤해.
오빠는 하지 마.
아니야?
피곤함. 시간 꽤 기네.
슬픔.
슬픔.
정답.
다음은 동물.
이제 동물인가?
동물 이제. 5분 5분.
코끼리.
정답.
저게 쉽지.
원숭이.
아, 동물 먼저 했어야 돼. 아.
잘한다. 와.
빨리 빨리.
아 이거 어렵다. 고릴라. 어? 어?
고래.
낙타, 낙타?
고래.
선생님! 오랑우탄?
어 잘한다.
호랑이. 사자?
제기요.
고양이.
아,
진정해, 진정해.
아니 대충 재능 있어. 철이 너 재능 있어. 라이온킹 아니야?
잘해.
아니 진짜 재능 있어.
이걸 왜 몰라?
이거 좀 어려워. 아 이거 어렵긴 하다. 펭귄.
펭귄.
정답.
잘한다. 아 이거 어렵다.
몇 분 나왔어요? 몇 분 나왔어요?
정답.
몇 분 나왔어요?
잘해.
1분 37초.
거북이.
거북이.
정답.
와. 쩔었네.
근데 이거 돼?
상관없어.
코로나.
이게 뭐야?
Windmill?
뱀, 뱀.
다시 다시 다시.
두 글자요? 두 글자?
배요. 배요.
황소. 물소.
남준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방해한
기린.
그 이거 이제
코가 길어요?
성식이요.
정답.
코뿔소.
14개.
와.
역시 선생님.
오케이.
야, 시간.
시간.
거야?